네, 이번 시간에는 간단한 코딩부터 분석까지 Hello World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크롬을 열어주시고요. 네, 크롬을 열어서 Visual Studio 이천이십이 버전, 네, 이거를 설치해 줘야 됩니다. 이거를 다운로드 해주시는데 커뮤니티 버전으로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 이거 설치하는 게 꽤 오래 걸리기 때문에 구, 유튜브나 구글에 어, 이렇게 설치법, 설치 아니면 다운로드 이렇게 치신 다음에 네, 다운로드 방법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걸 보신다 보셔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파일 열기, install, 그죠? 그 다음에 항목 설치하기, 선택하기, 이게 좀 중요한데 씨 플러스 플러스를 이용한 데스크톱 개발, 이거를 클릭하시면 되고 이것도 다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를 하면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요. 네, 설치하고 로그인은 없어도 되는데 이건 로그인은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파일을 올려두긴 할 건데 그 파일 다운로드 하셔서 분석하셔, 분석하셔도 되고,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은 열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이미 깔려 있고요. 네, 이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Hello World를 간단하게 소스 코드를 짜봤는데 일단은 C 언어를 하신 분들이면은 이걸 알아보시겠지만, 네, 이게 뭐냐면은 어 include 불러온다, 포함하다, 포함시키다. 그러니까 헤더 파일들을 가져오고요. 라이브러리를 가져오고 int main에서 메시지 박스를 띄운다. 이게 메시지 박스 내용이고 이건 메시지 박스 제목이고 이건 메시지 박스 그 확인 버튼이거든요. 실행해 보면은 네, 보이시죠? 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거를 분석해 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파일을 올려 드릴 텐데 그래서 이거를 분석해 봅시다. 그래서 얘를 Hello World 이런 식으로 네, 여기다가 꺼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저희가 사용한 tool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 뭘 해볼까요? 동적 분석을 할 겁니다. 정적 분석 말고. 그리고 일단은 그 개발 도구는, 아니, 개발 도구래. 그 이거는 약간 간단하게 처음에 코딩 같은 거, 그러니까 코딩에도 맨 처음에 Hello World 쓰잖아요. printf Hello World 그런 것처럼 처음에 간단하게 해보는 거니까 모르는 거 있어도 너무 부담 갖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build 했잖아요. 저희가 방금 build, 그죠? 이 build를 했잖아요. 이 build를 했는데 이 build 하는 거의 원리를 지금 일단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프로그램 build, build 과정. 이 과정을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네, 음, 음, 네, 여기 보이시죠? 네, 일단 소스 코드를 전처리를, 그러니까 이 처리 과정을 통해서 컴파일이라는 걸 하고요. 컴파일을 통해서 assemble, assemble을 시킵니다. 그 linker를 이용해서 실행 파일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이걸 이제 반대로 하는 거, 반대로 하는 게 이제 disassembly라고 하는 건데, 이제 disassemble은 뭐냐? 음, 이제 기계어가 disassemble, 네, 칠게요. Assembly 보면은 이제 disassemble, assemble 방금 했잖아요. 그거를 반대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계어를 기계어를 debugger나 뭐 그런 그런 것들이 기계어를 사람이 알아보기 쉽게 네, 바꿔주는 거죠. disassemble로 통해서. 그래서 assemble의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약간 번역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 어셈블리 언어는 씨피유마다 달라요. 씨피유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 AMD 쓰시거나 인텔 쓰시거나 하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래서 씨피유는 그러니까 어셈블리 언어는 씨피유에 종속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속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저는 인텔이기 때문에 네, 인텔 어셈블리 언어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디버깅을, 디버깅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Notepad를 켜서 디버깅의 목표. 네, 디버깅의 목표가 뭘까? 디버깅의 목표. 디버깅의 목표는 첫 번째, 어, Hello World, Hello World, World. 이 목표를 세우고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목표 없이 분석하면은 정말 분석이 뭐 끝도 없고 정말 허무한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목표를 꼭 정하고 분석을 해야 됩니다. 여튼 Hello World 실행 파일을 파일을 디버깅하여 어셈블리 언어 언어로 변환하여 메인 함수, 그러니까 메인 함수가 뭐냐면 여기죠, 요거. 이거를 메인 함수를 찾아보고 이 과정을 통해 기본 기본적인 debugger의 사용 방법 과 어셈블리 어를 알아보자. 어셈블리어 명 어셈블리 어셈블리 명령어 명령어를 알아보자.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이 메인 함수를 찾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디버거는 뭐냐면요. 여기서 디버거란 저번에 저번에 디버깅이 뭔지, 네, 디버깅이 뭐냐면 버그를 찾는 거죠. 그죠? 디버깅. 아, 근데 이거는 약간 개발적인 용어라. 네, 리버싱에서의 디버깅. 실제로 실행해서 분석하는 거거든요. 막 어렵게 설명돼 있는데, 네, 그러니까 실행해서 분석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튼 그래서 디버깅을 하여 어셈블리 언어로 변환을 하고, 변환을 하여 어, C 언어가 아닌 어셈블리 언어로 보고 이 과정을 통해서 기본적인 그 디버거, cheat engine 같은 올리 디버거나 cheat engine 같은 디버거의 사용 방법과 어셈블리 언어를 알아보자 라는 게 이번 목표입니다. 네. 그리고 먼저 이제 디버깅을 해볼게요. 디버깅할 도구는 일단은 디버깅을 해볼 것은 cheat engine으로 해볼까요? 아니면 뭐 이제 엑스 육십사 디비지도 엑스 육십사 디비지를 이용해도 됩니다. 네. 엑스 육십사 디비지. 얘 보면 다운로드 있죠? 이거 무료기 때문에 네, 다운로드를 해서 최신 버전을 다운로드 합시다. 다운로드 해서 하면 됩니다. 저는 이미 깔려있기 때문에 네, 다운로드를 마친 다음에 육십, 이제 육십사 비트죠. 이 프로그램이 육십사 비트이기 때문에 네, 육십사 비트 버전에 그 여시면 돼요. 이게 삼십이 비트도 있고 올리디, 그러니까 삼, 삼십이 비트도 있고 육십사 비트도 있거든요. 디버거가. 그래서 삼십이 비트, 육십사 비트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일단 다운로드를 다 받으신 다음에 육십사 비트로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비트, 육십사 비트로 열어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열기가 있어요. 열기에서 파일을 열어주면 되고요. 일단 저는 이런 식으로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프레-, 프로그램이 멈추게 됩니다. 일시 중지됨이라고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한 줄 한 줄 명령어 한 줄 한 줄 실행해서 분석할 수 있게 프로그램이 멈춘 거예요. 네, 멈춘 겁니다.
자, 일단은 어, 이걸 한번 볼게요. 이게 한글 패치가 잘 돼 있어서 일단 보면은 막 덤프, 이게 이제 hex hex 코드거든요. Hex 코드 보면 막 이상한 게 막 있죠. 일단 이게 hex 코드고, 그리고 이제 덤프 창이라고 하죠. 덤프 창. 그리고 그냥 뭔지만 대충 보시면 돼요. 이게 스택 창이고요. 스택 창, 스택. 그리고 이게 레지스터, 네, 레지스터들이 있는 레지스터 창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코드, 어셈블리 코드가 나와 있는 창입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저희가 이걸 하기 전에 entry point라는 걸 아셔야 돼요. Entry point란 그 씨피유에 의해서 가장 그 씨피유에서 가장 먼저 실행되는 시작 코드거든요. 그래서 entry point, 보통 줄임말로 이피라고 합니다. EP. 네, 이피를 찾아볼 겁니다. 네, EP. 이피를. 자, 그리고 이제 break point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중단점이라고 하죠. 보면은 보이시죠? 중단점이 있습니다. 씨피유에서 중단점으로 와보시면 여기 있는데, 여기 이게 이제 뭐냐? 중단점 이게 뭐냐? 어, 이런 식으로 그 프로그램을 디버깅을 할 때 저희가 코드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save point, 게임이라고 치면 save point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save point고 그 save point를 설정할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에프이 번을 누르면 어, save point가 설정이 됩니다. 거기서 이제 들어가서 뭐 프로그램을 다시 시작할 때나 아니면은 뭐 약간 그 저장을 해놔서 위치를 언제든지 그쪽으로 쉽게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여튼 한번 봅시다. 시작을 하게 되면은 다시 시작해 볼게요. 이, 이 명령에서 실행을 시작을 하게 되는데 한 줄을 실행해 볼게요. 한 줄 실행은 에프 팔 번입니다. 에프 팔 번. 에프 팔 번이 한 줄 실행입니다. 에프 팔 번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막 뭐 메시지 박스도 안 뜨고 막 이렇게 쭉쭉쭉 됩니다. 한번 쭉쭉쭉 눌러볼게요. 네. 아, 이렇게 막 이상한 거 뜨면서 네, 빠르게 누르고 메시지 박스가 뜨고 프로그램이 종료가 됩니다. 그죠? 그럼 다시 시작을 눌러서 한번 볼까요? 자, 일단은 메인 함수를 보면 메시지 박스라는 함수를 호출하죠. 그럼 저희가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 아, 메시지 박스를 호출하는 함수를 찾으면 되겠구나. 거기에 메인 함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또, 또는 이 Hello World나 reverse start 이 문자열을 찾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한 줄 한 줄 실행을 먼저 해볼게요. 에프팔 번으로 한 줄 한 줄 실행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죠. 궁금증이 생길 수 있어요. 아니, 저희는 코드를 단 여덟 줄밖에 작성하지 않았는데 심지어 두 줄은 공백이에요. 공, 공백. 그런데 왜 이렇게 이상한 코드가 많이 붙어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음, 이 코드는 뭐냐면 이 코드는 어, build를 할 때 생성되는 코드예요. 그러니까 exe 파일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과정을 겨, 거쳤죠. 그죠? 막 전처리도 하고 막 어셈블리도 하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이렇게 생기는 코드가 있어요. 이 코드가 이런 건데 이런 거 어렵게 느낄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이거는 일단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찾으려는 건 메인 함수잖아요. 음, 그래서 일단은 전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막 분석할 필요도 없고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도 돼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의미를 이해할 수 때가 올 겁니다. 네. 그래서 여튼 다시 한번 한 줄 한 줄 실행해 볼게요. 좀 빨리 해볼까요? 네, 이렇게 노가다로 맨 처음에 찾는 거거든요. 자, 봅시다. 쭉. 여러분들은 파일 실행만 해서 모르셨죠? 실제로 파일은 이런 식으로 엄청 많은 코드가 들어있어요. 이런 식으로 찾아주고 쭉쭉쭉 좀 빨리 해볼게요. 잘 안 나오네. 자, 여러분들 방금 보셨나요? 좀 빨리 올 수 있는데 일단은 여기를 breakpoint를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에프이 번을 누르면 breakpoint가 걸리죠. save point를 저장한 거예요. 자, Hello World가 나왔어요. Hello World. 이 한 줄을 다시 실행해 볼게요. 다시 시작하고 중, 여기 누르면 이제 중단점으로 가거든요. 저희가 저장한 중단점 여기 있죠, 여기. 여기로 가기 때문에 여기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에프팔 번. 에프팔 번 또 누르게 되면은 그 다음에 누르, 눌러 볼게요. 그러면 메시지 박스가 뜹니다. 즉 call이 뭐죠? 부른다. 영어 뜻으로 부른다가 있죠. 어떠한 함수를 부르고 메시지 박스가 떴다는 의미는 이 함수가 메인 함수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함수를 이제 에프칠 번을 누르면 들어가게 되거든요. 에프칠 번을 눌러볼게요. 일단 다시 시작하고 네, 넘어가서 에프 팔 번, 에프 칠 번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 함수 안으로 들어가게 되, 되거든요. 그래서 에프 칠 번을 누르고 또 여기는 이렇게 엄청 많은 명령어들이 있는데 또 한 줄 한 줄 실행하면서 볼게요. 한 줄 한 줄. 어? 여기서 보면은 메시지 박스가 또 떴습니다. 그럼 여기를 이제 breakpoint로 지정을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들어가 볼게요. 그냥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오게 돼요. 이쪽으로 오게 되네요. 그리고 이쪽에다 그럼 여기 breakpoint를 해제시키고 여기다가 넣어 볼게요. 이쪽으로 오게 되니까. 그럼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다시 시작을 하고 네, 여기로 왔습니다. 한 줄 한 줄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네, call을 또 해주고 점프도 하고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정확히 몰라도 돼요. 일단 메시지 박스가 뜨는 곳이 어딘지 찾는 게 저희 목표이기 때문에 네, 한 줄 한 줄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진 그렇게 큰 변화가 없죠. 다음 줄로 넘어왔고 또 어디론가 점프가 됐네요. 자, 여기에 또 들어가 봤습니다. 방금 또 메시지 박스가 떴으니까 이번엔 또 어떤 함수 위치로 왔네요. 여기서도 다시 breakpoint를 걸고 restart를 한 다음에 네, 아까 여기였죠? 네, 여기서 한 줄 한 줄 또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팔 번으로. 그 다음에 아마 요게 메인 함수인 것 같거든요. 이쪽으로 가면은 그죠? 또 들어가 보면은 점프가 또 있네요. 자, 봅시다. 보이시나요? 메시지 박스를 call하고 Hello World가 있고 reverse start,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자, 이렇게 저희가 작성했던 게 그대로 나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 목표를 벌써 달성을 한 거예요. 메인 함수를 찾았어요. 근데 이렇게 찾으면 너무 노가다 방법이잖아요. 그죠? 나중에 가면은 좀 더 쉽게 찾는 방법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저희가 찾은 방법은 한 줄 한 줄 실행하면서 메시지 박스가 뜬 곳을 계속 깊속 깊게 들어가면서 깊숙이 들어가면서 하나하나 찾았습니다. 그게 이제 그냥 완전 평범한 방법인데 여기도 좀 더 상세히 분석해 볼게요. Breakpoint를 걸고 네, 한 줄 한 줄 실행을 해볼게요. 자, 어떠한 뭐 이렇게 이상한 게 있는데 그냥 일단 보시면 돼요. 무슨 의미인지는 몰라도 되니까. 자, call hello world, 어떠한 또 함수를 호출하네요. 함수를 호출하고 연산을 하고, 어, 이게 제가 보기에는 문자열인 것 같아요. 문자열을 뭐 가져온 다음에, 네, 문자열을 가져오고 이제 메시지 박스 이걸 실행하게 되면 메시지 박스 뜰 겁니다. 그쵸, 떴죠? 네, 뜬 다음에 네, 나머지는 별거 아니고요. 여튼 메시지 박스가 떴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음, 이 함수를, 이 함수를 불러오는 부분을 없애버리면은 메시지 박스가 안 뜨겠죠? 그죠? 안 뜨겠죠? 왜냐? 이 함수를 call하고 메시지 박스 떴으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봅시다. 잠깐만요. 네, 문자열이 있죠, 문자열. 이 문자열도 서로 다릅니다. 그죠? 서로 달라요. 이 문자열을 서로 같게 하면은 어, 또 똑같이 지겠죠? 예를 들어서 reverse start를 이쪽에다 넣어주면은 제목도 reverse start가 되고 출력문도 reverse start가 되고, 네, 이런 식으로 메모리 변조도 할 수 있습니다. 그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어떻게 하냐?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cheat engine처럼 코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코드를 복붙해서 복사한 다음에 아래에 있는 데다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똑같아집니다, 문자열이. 그럼 실행을 해볼게요. 다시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초기화 됐겠네요. 다시 해볼게요. 네, 이 문자열을 스페이스바로 이 문자열로 복사 붙여넣기 하고 확인을 누른다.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깨졌네요, 문자열이. 문자열이 깨졌나 보네요. 음, 아마 형태가 좀 다르, 달라서 깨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여기 부분을 복사해 볼까요? 주소 부분? 주소만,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보기엔 문자열 같아 보이거든요. 여러분들은 따라 안 하셔도 돼요. 저 혼자 궁금한 거라. 한번 볼게요. 쭉쭉쭉. 어, 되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이게 분석이에요, 여러분들. 이게 분석입니다. Hello World에서 어, 즉 여기에서 함수를 call을 하기 전에 문자열을 가져오는구나. 근데 문자열을 가져올 때 이 형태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 형태. 그리고 이 주소값들이 문자열이구나. 이 주소값들이 문자열이구나. 그렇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실제로 hex 창에 가봐서 그 아까 그 주소 있죠? 이 주소를 복붙해서 넣게 되면은 reverse start라는 문자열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아, 이게 문자열이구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메시지 박스를 call하는 부분이구나. 네, 이런 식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함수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찾았고 OllyDbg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게요. 일단은 컨트롤 G를 누르면 원하는 위치에 주소를 갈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네, 이쪽 주소로 가고 싶다. 그럼 이쪽 주소를 가고 싶다 하면은 이제 컨트롤 G를 누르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 여기에 있다. 근데 컨트롤 G를 눌러서 아까 그 주소를 입력하면은 그 주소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워프가 됩니다. Go to 명령어입니다. Go to 명령어. 그리고 그 아까 이거 있죠? 이거 이거 눌렀으면 우리가 breakpoint 위치로 갔잖아요. 이 단축키가 뭐냐면 에프구입니다. 에프구. 에프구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고 그리고 또 에프팔은 아까 한 줄 한 줄 실행이었고 에프칠은 함수 내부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내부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죠? 함수 내부로 들어갈 때 사용됩니다. 그게 에프칠입니다. 그리고 엔터, 에, 엔터래 그 스페이스바는 스페이스바는 뭐냐? 스페이스바는 아까 코드를 수정할 때, 어셈블리 코드를 수정할 때 사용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나머지는 그냥 다른 분석도 해보면서 익숙해지면 되니까 오늘은 이렇게 Hello World를 분석해봤고 다음 시간에는 또 다양한 것들을 해보겠습니다.